안녕하세요. 교육부 학생지원국장 전진석입니다. 지난 한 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례 없는 변화 속에서도 학생, 교직원, 학부모님 모두의 인내와 노력으로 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시도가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지원국은 우리 학생들이 배움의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교육의 기회를 보장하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 노력하는 곳입니다. 금년 학생지원국에서는 기초학력 집중지원, 학생 교직원의 건강 및 심리 정서적 안정지원, 그리고 장애학생 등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교육지원 강화라는 세 가지 핵심 정책을 바탕으로 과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모든 학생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기초학력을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학년 초인 삼월에는 기초학력 진단보정 시스템으로 기초학력 학습 정도를 진단하고 부족한 부분은 학생 맞춤형으로 보정지도를 하겠습니다. 등교와 상관없이 원격 수업이나 가정에서도 자율적으로 기초학력을 진단하고 학습할 수 있는 온라인 컨텐츠 베이스캠프를 확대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별도의 기초학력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원격 수업 상황에서도 일 대일 또는 소규모로 대면 보충 지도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안팎 기초학력 삼 단계 안전망을 더욱 견고히 하겠습니다. 일 수업에 두 명의 지도 인력을 배치하는 협력 수업을 이천 교 이상 확대하여 수업 중 학습 결손을 즉시 예방하고 교감 선생님, 담임 상담 선생님 등이 팀을 이뤄 지원하는 두드림 학교 프로그램을 더욱 내실 있게 운영하겠습니다. 전문기관의 도움이 필요한 학생에게는 교육청 단위 학습종합 클리닉센터와 연계하여 지원하겠습니다. 국가 수준의 기초학력 보장을 위해 국가기초학력지원센터를 새롭게 설립하겠습니다. 센터에서는 기초학력 제도 개선 연구, 실태조사와 전문 컨설팅, 그리고 교수학습 자료를 개발하여 현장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 지역과 학교의 기초학력 지원 격차 해소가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학생의 심리적, 정서적 안정을 지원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상담이 학생들에게 보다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상담교사나 전문 상담사가 화면을 통해서 학생의 비언어적 태도를 관찰하고 학생의 심리 상태를 파악해서 효과적인 상담이 진행될 수 있도록 화상 상담을 새롭게 도입 운영하겠습니다.
올해 시범 운영을 한 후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면 시행을 검토하겠습니다. 또한 상담 수요를 고려한 상담이 진행될 수 있도록 설문조사와 전문가 의견 수렴을 거쳐서 학생 상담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고 초등학교에 더 많은 상담교사가 배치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 법적 근거 마련을 추진하고 전문 상담교사 연수도 내실화해 나가겠습니다. 바이러스 예방뿐만 아니라 심리 정서 안전망 구축을 통한 학생 및 교직원에 대한 심리 방역도 보다 강화하고자 합니다. 교육부 학생정신건강지원센터를 중심으로 교육청별로 학생정신건강 거점센터를 신설하여 의료 취약계층 및 지역의 정신건강 위기학생 지원을 위해 전문가가 학교를 직접 방문하여 학부모, 교사, 학생에게 심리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또한 방역, 돌봄, 학생 자살 사안 발생 등으로 정서적 소진을 경험한 교직원 등을 위해서 심리 회복, 마음 건강 증진, 트라우마 극복 지원 프로그램을 보다 다각화하여 학생과 교직원의 마음 건강을 촘촘히 챙겨 나아가겠습니다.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 보다 촘촘하게 노력하겠습니다. 학교 폭력 예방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보급하여 학생들이 수업 중 자연스럽게 학교 폭력 예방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시도교육청과 협력하여 교원 연수, 컨설팅을 통해 교원의 예방 수업 전문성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 문화 확산을 위해 시민단체, 기업 등과 함께 예방교육 활동, 캠페인 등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실태조사 시스템을 개선해서 금년부터는 학생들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서도 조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의 교육적 해결 역량 강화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학교장 자체 해결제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학교 컨설팅, 법률 상담 등을 통해 사안 처리를 지원하고 학교장을 비롯한 교원 대상 연수와 관계회복 프로그램 운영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 공정성과 전문성을 제고하기 위해 연수 등을 통해 위원회 역량을 강화하고 운영 현황을 모니터링하여 위원회 운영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학생과 교직원 건강보호를 위해 학교 방역을 보다 강화하겠습니다. 우선 작년 한 해 동안 학생들의 자발적인 노력과 학부모님들의 협조, 전 교직원의 열정적인 생활지도에 힘입어서 교내 감염을 최소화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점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이 신학기를 맞아 안전하고 건강하게 교육활동을 하려면 학교 내 유입과 확산을 사전에 조기 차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우선 신학기 안정적인 등교 수업을 위해 개학 시기에 맞춰서 등교 전 자가진단을 재개하고 개학한 후에는 특별 모니터링 기간을 이 주 정도 운영해서 학생들의 건강 상태를 보다 면밀하게 파악하고자 합니다. 등교 후에는 가장 중요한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에 철저를 기하고 책상, 급식실 등 교육기자재 소독, 환기 등도 차질 없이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작년 한 해 매우 잘한 부분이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입니다. 가정에서는 신학기를 맞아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개인 예방수칙을 지속적으로 준수하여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시고 증상이 있을 경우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애 학생의 교육권 보장을 위해 맞춤형 교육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열 시에 알림이가 왔어요. 언제부터 시작합니다. 원격 수업이 언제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알림이가 오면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유튜브 주소가 링크되어 있는 곳을 클릭해서 들어가서 볼 수 있었고요. 매일 아침 선생님들과 만나서 인사하고 반복적으로 펭수 손 씻기, 각시상 체조 등 하고 난 후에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들을 봤고요. 아이와 지내는 시간도 훨씬 많아졌고요. 알차졌죠.
다행스럽게도 이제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에듀웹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 이제 디지털 멀티, 아, 멀티미디어 디지털 교과서 콘텐츠를 제공해 주셨어요. 아무런 자료가 없는 곳에서 우리가 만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방향이라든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료를 가지고 만들게 되니까 도움이 되고 편해졌었던 것 같긴 합니다.
시청하신 영상 자료와 같이 코로나십구로 장기화된 원격 수업 속에서 장애 학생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수업 지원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특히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이 협력하여 구축한 장애학생 온라인 학습방은 의미 있는 노력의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장애학생 원격 수업의 진일보된 환경을 이루기 위해 원격 수업 플랫폼과 다양한 학습 콘텐츠들을 새롭게 개발하겠습니다. 풍부한 교과형 학습 콘텐츠와 실감형 콘텐츠 개발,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음성인식 자막 지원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 학생 중심의 맞춤형 원격 수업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학부모 지원 콘텐츠를 개발하여 학교와 가정 간 교육활동 및 행동지원 연계를 강화하겠습니다.
더불어 장애 학생의 등교 수업을 확대하고 원격 수업 전환 시에도 일 대일 또는 일 대이 대면 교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하여 맞춤형 교육이 보다 두텁게 지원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애 학생들의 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특수교사 천이백십사 명을 증원 배치하여 특수교사 법정 정원 확보율을 높이고 특수학교 오 개교 및 특수학급 이백오십 학급을 신증설하여 과밀학급 문제를 점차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직업, 예술, 체육 분야에 재능 있는 장애 학생을 전문직업 인재로 양성하기 위해 국립대 부설 특수학교 세 개교를 설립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장애 성인의 사회참여 확대를 위해 장애인 평생교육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를 확대하여 지역 중심의 장애인 평생교육 활성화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는 장애 친화적 평생학습 지원에 역점을 둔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에 다섯 개 지자체에서 운영하였고 금년에는 열다섯 개 지자체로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또한 장애인의 장애 특성과 요구를 고려한 맞춤형 평생교육을 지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등, 중학 문해교육 기본교육과정 고시에 따라서 학령기 학습기회를 놓친 장애인을 위한 문해교육 교과서를 개발 보급하고 교사, 강사를 양성하겠습니다. 학생지원국은 학교의 일상회복을 지원하고 학생, 교직원, 학부모님과 함께 더 나은 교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